자, 다 같이 앞에 한번 볼게. 보세요. 이건 지금까지 9번 문제까지는 다 평가원 수능 기출 지문들이었거든요. 이 지문은 교육청 기출 지문입니다. 왜 이 교육청 기출 지문을 제가 만점 완성반 교재에 넣어놨냐면 소재 자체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되게 다루지 않는 식상하지 않은 되게 낯선 소재가 수능에 출제되게 되면 학생들은 그 시험장에서 뭐 하게 되면 얼어붙고 당황하게 돼요. 예를 들면 법에 관련된 소재를 내가 한 번도 다뤄보지 않고 수능 시험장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들어간 순간 마주했을 때 무슨 느낌이 들어요? 낯설고 어렵다는 느낌이 빡 들게 됩니다. 지금 이 지문 풀 때 어렵지 않았니? 어려운 이유가 소재와 내용 자체가 되게 낯설기 때문이야. 익숙하지 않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소재들을 익숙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번 반복해서 학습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소 몇 번 이상? 3번 이상. 알겠죠? 자, 일단 첫 번째 요 지문은 일반 진술 플러스 구체 진술로 지문이 전개가 되고 있어요. 밑에다가 필기하면서 따라올게. 일반 진술 플러스 구체 진술로서 지문이 전개가 되고 있어. 두 번째, 너희들이 지문을 읽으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단어들이 많았겠지만 그 중에서 특히 두드러지게 좀 까다로운 단어들이 뭐가 있을 수 있냐면 criminal justice라는 표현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첫 문장에 이 criminal justice, 요거는 사법제도라는 뜻이에요. 사법제도. 특히 형사사법제도를 criminal justice라고 표현합니다. 형사사법제도를 criminal justice라고 표현해요. 두 번째, 여기 하단부, 중반부 조금 내려가시면 keep their counsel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keep their counsel. 요 keep their counsel은 자신이 상담했던 것들, 자신이 의논했던 것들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뜻으로서 침묵하다라는 뜻입니다. 침묵하다. 타인에게 말을 해주지 않는다, counsel을 해주지 않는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그죠? 이 두 가지만 정리하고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 보세요. 인간적인 대우의 원칙이 있어요. 그것이 exert, 영향력을 행사해. 어디에다가? 중요한 제한을 가하게 됩니다. 사법제도의 administration, 집행에다가 중대한 제한을 가하게 돼요. 자, 첫 문장 한번 정리해 볼게. 잘 봐봐. 인간적 대우의 원칙이 사법제도 집행에 제약을 가합니다.
첫 문장의 내용 그대로 적어볼게. 봐봐. 이 사법제도라고 하는 거 뭐냐면 state run process, 국가가 운영하는 제도예요. 그리고 이것은 어떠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냐면 누구나 그 사법제도에 덫에 걸린 사람에게는 엄청난 해로움을 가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우린 최대한 어떻게 대우를 해줘야 돼? 인간적인 대우를 좀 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suspects and the accused, 용의자와 the accused, 고소 고발을 당한 사람, 피의자라고 합니다. 용의자와 피의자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가장 위험에 명백하게 빠져 있는 사람들이죠. 너희가 용의선상에 올라와 있다고 생각해봐, 지금. 소름 끼치지 않니? 경찰 조사를 막 받아야 되고 검찰 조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나는 지금 명백한 위험 속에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때 요거 색깔 바꿔서 밑줄 쳐볼게. Procedure rules. 절차 규정인데요. 이 절차 규정이 어디에 기여하게 되냐면 용의자의 인간적인 대우에 기여하게 되는데, 잠깐만. 용의자의 인간적인 대우에 기여하게 만드는 특정한 소재. 이게 뭐야? 예시죠. 이렇게 정리할게. 인간적 대우의 원칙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원칙 중에 첫 번째 예시가 뭐야? 절차적 규정입니다. 절차를 따라서 대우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사람을 대우할 때. 그것이 용의자의 인간적인 대우에 기여하게 돼요. 무엇함으로써? 그들에게 법적인 조언과 지원을 제공해 주는 거야. 뭐 하도록? 자신의 케이스, 사건입니다. 자신의 사건을 준비하고 제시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는 거야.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여러분들 쯔양이라고 아세요? 구독자가 1,000만 명이 넘는 대형 유튜버인데 쯔양이 40억이란 돈을 갈취당하고 몇 년간 전 남자친구에 의해서 폭행을 당했었대. 근데 그런 뉴스를 보니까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가 찾아보니까 이미 죽었대요. 전 남자친구가. 근데 그런 사람이 만약에 있더라도 형사적 사법제도 내에서는 절차적 규정에 의해서 뭐 해야 돼? 도움을 줄 수 있어야 돼. 그렇죠? 국가가 계속해서 도움을 줄 수 있어야 돼. 뭐 할 수 있도록? 자신의 사건을 변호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이게 인간적인 대우의 원칙입니다. 자, 두 번째, 여기도 색깔 바꿔서 밑줄 칠게요. Rules of evidence. 이 증거 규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밑에 필기 붙여서 한번 가볼게. 절차적 규정과 증거 규정이 있습니다. 이 증거 규정도 굉장히 유사한 기능을 수행해. 무엇함으로써? 이 고소당한 사람들에게 fair opportunity, 공정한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야. 자신의 혐의를, charge, 혐의를 대답할 수 있도록. 뭐에 대해서? 그들에 대항한 혐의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도록 공정한 기회를 제공해줘요. Whilst, 밑에다가 쓸게요. While의 뜻입니다. 한편, 동시에 respecting their rights, 그들의 권리를 존중해줍니다. To remain silent, 침묵할 수 있는 권리를 존중해줘요. 자, 침묵할 수 있는 권리.
조금 세련된 표현으로 무슨 권? 묵비권이라고 하죠. 너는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조용히 침묵할 수 있는 묵비권을 가지고 있어. 이걸 고지해주게 된다고. 만약에 그들이 뭐 하고자 한다면? 자신의 비밀을 유지하고자 한다면, 침묵하고자 한다면. 범죄도시 4에서 마동석이 진실의 방으로 데리고 가잖아요. 왜? 이 새끼 침묵하니까. <laughs> 그거 오토바이 모자 씌우고 막 때리잖아. 왜 그러는 거야? 침묵하니까. 그쵸? 이럴 권리가 있다고. 그래서 put to proof 밑줄 칠게. 검사로 하여금 put to proof 뭐 하도록 하는 거야? 입증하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야, 나는 그냥 가만히 닥치고 조용히 있을 테니까 너가 나한테 죄가 있는지 한번 입증해봐 라고 만들게 된다고요. 이러한 그리고 다른 범죄적 증거의 규칙들은요, 사법 형사적 증거의 규칙들 그리고 절차들은 이러한 피의자를 뭐라고 대우하게 되는 거야? 생각하고 느끼고 인간적인 주체라고 대우해주게 되는 거예요. 공적인 관심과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자, 단어 체크할게요. be entitled to, 자격을 갖춘 겁니다. 공정한 기회를 부여받을 자격을 갖춘 거야. 재판의 과정 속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갖춘 존재다라고 대우를 해주는 거죠. 자, 처음부터 끝까지 무슨 얘기하고 있냐면 요 얘기하고 있어요. 인간적 대우, 요 humane treatment가 사법제도 집행에 제약을 가하게 된다고. 아무나 그냥 데리고 너 이 새끼 범죄자지 라고 데리고 그냥 가가지고 후드려 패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무나 데리고 감옥에 집어넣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뭐가 존재한다? 인간적 대우의 여러 가지 원칙들이 존재한다. 요 얘기를 지문에서 반복하고 있는 중입니다. 1번 한번 가볼게. 범죄율과 사회적인 행복 사이의 상관관계. 나온 적 있어, 없어? 없죠. 자, 2번. 오래된 사법 제도를 개정하기 위한 노력들. 사법제도 개정 노력은 전혀 언급된 바가 없어요. 3번. 정부의 역할을 확장시키는 것도 언급된 바가 없고 인간적인 대우의 정의가 변화한다는 것도 언급된 바가 없습니다. 정답은 5번. 인간적인 대우예요. 뭐에 대해서? 용의자와 피의자에 대해서. 어디에서? 사법제도 시스템 내에서요. 정답은 5번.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 자, 10번까지 전체 클리어. 11번 문제 한번 가볼게. 별표 치세요. 11번. 시간은 2분 30초를 드리겠습니다. 문제 시작하세요.